여기저기 검색하지 말고 한 번에 둘러보세요. 고덕그라시움 한 번에 알아보기, 초대부동산과 함께하는 고덕그라시움의 공사 현장을 공개합니다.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네이버에 고덕그라시움 초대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 강동구 프리미엄 아파트의 판도를 바꾼 총 사천구백삼십이 세대의 굉장한 대단지 아파트. 동수만 무려 오십삼 개라고 하는데요. 제가 직접 고덕그라시움 공사 현장에 다녀와 봤습니다. 고덕그라시움은요, 층간소음 저감을 극대화하고 세대별로 지하 창고를 제공하며 음식물 쓰레기 이송 설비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고요. 지하 주차장에 오백만 화소의 고화질 씨씨티비가 준비되어 있고 또한 아이오티 사물인터넷을 이용한 홈 네트워크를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에너지 친환경에만 인증해준다는 일 호 마크를 인증받았다고 해요. 게다가 상일동역 초역세권의 탄탄한 학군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에 무려 열다섯 개의 학교가 있다고 하네요. 고덕그라시움의 교통입니다. 광화문, 여의도, 마포 등 주요 업무지구를 모두 지나는 오 호선의 시작점이죠. 상일동역이 아주 가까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학구는 고덕초등학교입니다. 공립초등학교로 학생 수는 이백십삼 명, 교원수는 삼십이 명이고요. 천구백팔십삼 년 십이월 삼일에 개교했습니다. 두 번째는 강덕초등학교입니다. 마찬가지로 공립초등학교고요. 학생 수는 이백오십삼 명입니다. 현재는 리모델링 중이며 구월에 맞춰서 재개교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다음은 바로 옆에 위치한 고덕중학교입니다. 마찬가지로 공립중학교고요. 학생 수는 이백사십삼 명에 교원수는 사십일 명, 천구백팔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에 개교한 학교입니다. 옆으로 조금 더 가보면 광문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공립고등학교고요. 천구백팔십오 년 십일월 오일에 개교했으며 학생 수는 천육십팔 명, 교원수는 팔십이 명이네요. 게다가 바로 앞에는 국공립 어린이집이 두 곳이나 있습니다. 고덕 이 어린이집과 화가마을 어린이집이죠.
주변 시설에는 고덕산 자락길이 있고요. 게다가 아주 가까이 위치한 이마트까지 생활에 편리한 모든 좋은 시설을 한 곳에 갖춘 아파트입니다. 여기저기 검색하지 말고 한 번에 지금까지 고덕 그라시움을 한 번에 보여드렸습니다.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고덕그라시움 초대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